제가 동대구역에서 택시를 타고 여기 오면서 우리공화당 사무실 아냐고 그랬더니 그 경북도당 뭐 안 되는 거예요. 본리동에 있다고. 그래서 우리공화당을 아십니까? 그랬더니 네, 잘은 몰라도 안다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공화당 오늘 영상 보셨지만 제가 택시 타고 한 20, 30분 오는 동안 우리공화당 역사를 쫙 얘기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참 대단하다, 대단하다 그러면서 조원진의원 아시냐고 그랬더니 아유 안다고 그러면서 참 대단하다, 대단하다. 그분도 태극기 집회가 굉장히 대단했다는 건 아시더라고요. 직접 자기가 대구에서도 봤으니까. 그래서 그동안의 이 탄핵의 과정과 우리 공화당 역사를 제가 간추려서 쭉 얘기했더니 아, 그런 일이 있었냐고, 그런 일이 있었냐고. 그래서 이제 다 이해가 된다고. 그래서 우리 공화당 좀 도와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고 내렸습니다. 제가 그때부터 중요한 역사를 다 메모를 해놨습니다. 탄핵 때부터. 오늘 제가 이제 그 메모를, 제가 이제 목사고 선교사 출신이기 때문에 성경을 매일 묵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성경을 예를 들어서 잠언서 1장을 묵상하면 그 잠언서 1장 묵상할 때의 사건들을, 그날 그날의 사건들을 쭉 이렇게 기록해 놓는데, 오늘은 딱 펼쳤는데 뭐가 나오는 거 아니? 2016년 11월 12일 촛불 제2차 집회에 대한 메모가 거기 딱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11월 12일 제2차 촛불 집회에 뭐라고 메모가 됐는고 하니, 전라도에서 버스가 1000대가 동원이 되었다. 여러분, 제2차 집회입니다. 촛불 제2차 집회요. 이미 전라도에서 1000대면요 5만 명입니다. 그리고 그때 이미 100만 명을 선전선동했습니다. 100만 명이 모였다고. 그리고 제가 이제 선교사였기 때문에 전 세계에 그 네트워킹이 되어 있습니다. 일본의 선교사가 연락이 오는데 토요일 날마다 한국 가는 표가 다 매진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일본의 조총련, JR, 철도노조라고 아주 강성 노조입니다. 좌파 노조. 그 단체들이 태극기 집회 참석한 거예요. 그게 한 1000명쯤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사실을 가지고 나중에 김문수 지사를 만났을 때 그걸 보여줬습니다. 이 촛불은 난동입니다. 대남공작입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일본어를 또 하시더라고요. 딱 보더니 이거는 일본에서도 강성 공산주의 노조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어쨌든 그런 역사가 있는데, 그 다음에 학생청년혁명위원회, 학생청년성년위원회라고 프랭카드를 썼는데 뭐라고 쓰는 거니? 혁명정부 세워내자. 혁명정부 세워내자. 세워내자는 말 들어보셨어요? 그거는 북한 용어입니다. 한국에서는 세워내자라는 말 안 써요. 세우자, 건설하자, 세워내자. 5.18 광주 폭동도 대강 공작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전두환이를 세멘트로 갈아내자. 여러분, 우리는 시멘트라고 그러죠. 세멘트는 북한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용어 자체도 다 북한에서 하달돼서 나온 거예요. 촛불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거기에 제가 뭐라고 메모해 놓은 거 아니? 이번 사태는 해방 후부터 시작된 좌우 대결, 좌우 이념 대결, 공산주의 체제 대결, 마지막 전쟁이 일어났다. 둘 중에 하나 죽어야만 끝나는 마지막 단계다 썼어요. 11월 12일 날입니다. 이거는 종북 좌파 세력하고 그리고 북한 세력하고 둘 중에 하나가 죽어야만 끝나는 전쟁이다. 마지막 전쟁이다. 자, 그 이후로 여러분 태극기 집회 역사를 알 것입니다. 저는 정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했을 때 그리고 그 모든 과정에 이거 공산주의로 무너지는구나, 망하는구나, 그런 의식을, 그런 그 위기의식을 느꼈고요. 그래서 찾은 게, 여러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 제레드 다이아몬드라는 사람이 Collapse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인류 역사의 흥망성쇠를 쓴 책입니다. 인류 전체. 그래서 어떻게 하면 강대국이 됐다가 어떻게 하면 또 한순간에 무너지느냐. 여러분 그리스 제국 흥왕했다 무너지고 로마 제국 흥왕했다 무너지고 스페인 제국 대영제국 그랬잖아요. 그 사람이 쓴 게 자연 환경을 잘 가지고 있으면 강대국이 되고 어느 순간 자연이 훼손이 되면 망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에너지라는 거예요. 에너지가 풍부하면 강대국이 되고 어느 순간 에너지가 고갈되면 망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는 우리 남북 역사에서 증명이 되잖아요. 해방 당시에 북한은 얼마나 에너지가 풍부했어요. 풍부하니까 공산주의 이론이 통한 거예요. 나눠주니까 막 나눠주니까. 근데 수요라는 거는 늘어가고 공급이라는 거는 계속 늘지 않으면 정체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풍부했던 그 자원을 계속 수요가 따라가지 못하니까 북한은 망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연환경이 심하잖아요. 남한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전력도 없었기 때문에 수풍발전소에서 3만 킬로를 끌어왔다고. 근데 제헌의 선거하니까 그게 끝났죠. 예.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지도자입니다. 지도자. 아무리 황폐하고 에너지가 없어도 탁월한 지도자가 나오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합니다. 그죠?
그런데 아무리 에너지가 풍부하고 아무리 자연환경이 좋아도 멍텅구리, 박덩구리, 똥덩구리 지도자가 나오면 망하는 거예요. 그게 대한민국의 역사입니다. 대한민국은 완전히 무에서 탁월한 지도자 이승만, 박정희, 박근혜 대통령이 나오니까 세계 최고 강대국이 된 거예요. 반대로 북한은 그렇게 풍부했지만 멍텅구리, 박덩구리, 똥텅구리 3대 세력 지도자가 나오니까 완전히 거지나라가 된 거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위기는 지도자의 위기입니다. 문재인이가 바보 병 멍텅구리라는 건 다 국민이 알았는데 이번에 윤석열을 통해서 국민들이 또 알아가는 거예요. 야, 이거 국가 지도자는 아무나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우리 공화당이 중요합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버리지 않으시고 이승만, 박정희, 박근혜 대통령 이어갈 지도자를 우리에게 주시고 여러분들이 그 지도자를 알아보시고 여기까지 왔다는 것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 것이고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하고 진짜 죽지 않아 죽지 않으면 끝나지 않는 전쟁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지막으로 여러분 아시겠지만 정치는 국민의 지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지역 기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구 경북 지지 기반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늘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작은 애국심 버리고 우리 경북도당에 수많은 동지들이 있는데 다시금 결집하고 서울시당뿐만 아니라 경기도당도 크고 중요하지만 이 경북 대구 지역도 진짜 중요합니다. 제가 또 특별한 거는 충남도당도요, 열심히 하는 사람은 다 경상도 사람이에요. 충북도당도 가서 얘기하다 보면 열심히 하다 보면 경상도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번 당원 교육을 통해서 우리 대구 경북이 다시금 결집하고 하나 되고 또 우리 조문선, 손미옥 또 귀한 위원장님도 계셨지만 정원식 또 위원장님이 또 생겨가지고 좋은 경북도당의 지도자와 함께 결집해서 새로운 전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